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브롤스타즈 예능 탑 파이브. 오늘은 못생긴 brawler 탑 파이브를 선정해 보려고 합니다. 선정 기준은 항상 그렇듯이 제 마음이고, 스킨도 포함해서 제가 보기에 못생겨 보이는 brawler를 뽑아봤고, 여러분들도 영상 끝까지 보시고 못생긴 brawler 탑 파이브를 선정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오늘은 탑사 <laughs> 밖에 선정을 못해서 오늘은 탑사로 가는 걸로. 자, 브롤스타즈 못생긴 brawler 탑사. 탑사는 바로 해골인형 파이퍼. 사실 파이퍼는 아줌마 시절 때 성형을 받고 나서 유저들에게 이쁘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 어, 인기 brawler가 되었는데, 그 명성에 먹칠을 하는 스킨이 바로 이 <laughs> 해골 인형 파이퍼다. 아, 이 기본 스킨을 포함해서 어, 다른 스킨들을 보면은 되게 이쁘거든요. 어, 파이퍼 스킨이 거를 게 거의 없는데 유일한 오 점. <laughs> 아, 일단 피부가 너무 노래. <laughs> 황다리야 뭐야. 그리고 눈화장 뭐야 이거. 이거, 이거 뭐야 이거. 왜 그런 거야 대체. 이마에 하트 뭐야. 하지만 이건 원본이랑 비교가 돼서 더 못생겨 보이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서 탑사 정도로 선정했습니다. 온 세상에 내 적밖에 없다. <laughs> 아, 세상이 날 억까한다 이거. 아유, 나만 때리냐 얘네들이야. 무슨 야, 뭐 너네 짰냐? 몰래카메라 아니지? <laughs> 야, 만만한 파이퍼. 야, 나 못생겼다 때리는 거지 지금. 아이씨. 아이, 나, 나쁜 자식들. 자, 브롤스타즈 못생긴 brawler 탑쓰리. 어, 탑쓰리는 바로 라쿤 페니. 라쿤 페니의 페니는 얼굴만 보면은 뭐, 뭐 못생기진 않았거든요. 평범한 느낌? 근데 피부색이 좀비 초록색인 건 알겠는데 되게 밝다고 해야 되나? 이거 비비 스킨이랑 비교하면 딱 알아. 어, 얘, 얘는 약간 좀 약간, 약간 진한 초록색이잖아. 근데 얘는 너무 약간 밝은 초록색이어가지고 좀 불쾌, <laughs> 좀 불쾌합니다. 이거 좀 색깔이. 그리고 헤어스타일이 아, 진짜 안 어울림. <laughs> 어, 그리고 지 팔 떼다가 총으로 쏘고 있는 것도 극혐이고, 그리고 팔에서 뭐 떨어져 자꾸 뭐 흘러. 뭐야 이거. 아무튼 이런 여러가지 부분이 융화가 되어서 되게 못생기고 어, 불쾌하게 보인다. 그래도 너구리가 귀여워서 탑쓰리로 선정했습니다. 그래서 슈팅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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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이 없다.
야, 너네는 여기서 지금 십칠 초 남았는데 <laughs> 궁을 채우고 있으면 어떡해. <laughs> 아니 씨, 아, 나 진짜 어이없어 그냥. 아니, 너 터무니없어 그냥. 아우 씨, 까비. <laughs> 한지가 급한데 뒤에서 궁 채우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웃기네. 아, 웃기다 웃겨. 페니를 위한 빌드업 완료했습니다. 아, 근데 뭔가 스투로 쌤을 가지고 놀고, 놀고 싶다는 욕구가 더 큰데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아, 못 참았다. <laughs> 못 참았다. 아, 씨. 쌤으로 더 놀고 싶다 이걸. 야, 뭐해 뭐해 이거. <laughs> 아, 재밌다. 아, 페니야 미안하다. 아니, 원래 브룩으로 벽 부순 다음에 스투를 궁 채워주고 완벽하게 너를 위한 세팅을 하려 했는데. 아, 미안 미안. 어우씨, 왜 이렇게 세? 와, 왜 이렇게 세? 오우. 그래, 마무리는 너가 해라. 어. 야, 얘는 인, 얘는 얘 인게임도 못생겼냐? 실화냐? 어우씨, 무빙 좀 친다? 야, 너 힐, 힐, 그거 반칙인데. 야, 야, 야. 난 힐 없는데. 야, 넌 왜 풀피야? 어? 오히려 바보? 야! <laughs> 어, 어, 야. 치열했다. 중간에 힐 쓰는 거 반칙인데, 그거. 아, 나. 하면서 나도 포탑 깔긴 했죠. 자, 못생긴 브롤러 탑 투. 탑 투는 바로 킹크랩틱입니다. 아, 아까 페니는 얼굴은 나쁘지 않은데 피부색이랑 헤어스타일이 못생겨 보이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었다면은 얘는 그냥 순수하게 <laughs> 못생겼어요. 어, 인상 쓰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냥, 그냥 못났어 보면은. 그리고 머리에 달려있는 이거 뭐라 해야 되냐? 더듬이? 더듬이가 흔들리는 게 상당히 킹받기 때문에 탑 투로 선정했습니다. 그래서 지뢰를 딱 설치해주면은 오천사백짜리. 이거 좀 무섭... 야, 이거 좀 강하죠. 이러다 이제 큐브 있는 곳에다가 지뢰. 오우, 오우, 오, 미친. 아, 몰라. 먹어, 먹어. 이건 포기할 수 없다. 무빙해, 무빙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무빙 천천히, 천천히. 침착해, 침착해. 그렇지. 회복하고 지뢰 깔아주고 여기다가. 그냥 괜찮아, 괜찮아. 이제 데미지 약해. 데미지 약해. 보호막으로 버텨주고. 그렇지. 밀쳐주고. 그래서 무빙 한번. 아이씨. 아, 방금은 좀 이상하겠다. 아.
아, 이건 아닌데. 자, 대망의 브롤스타즈 못생긴 brawler top 원. 어, 제 눈에 가장 못생겨 보이는 brawler라는 명예를 안게 될 brawler는 바로 반인반어 진입니다. <laughs> 축하합니다. 어, top 원. 야, 그래도 뭐 일 등은 좋은 게 아닐까? 아, 근데 얘는 진짜 못생겼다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스킨이 아닌가. <laughs> 제가 이 스킨을 사서 한 한두 판 하고 바로 후회했습니다. 어, 너무 못생겨가지고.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못생겨 보이나 좀 살펴봤는데, 아무래도 이 과하게 튀어나온 두툼한 입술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고, 어, 초록색 색감과 손과 귀에 있는 지느러미가 못생겨 보이게 만들지 않나. 아니, 상대방의 잼을 먹어야 땡기는 맛이 더욱더 증가하긴 하는데, 레온이 뭔가 무리해서 죽어줄 것 같긴 하거든요. 그걸 내가 역전하는 그림으로 가보자. 아니다 아니다, 도와줘야겠다 이거. 아, 역시 딱 제 말대로 그냥 아우야 띡 아우씨. 아, 역시나 제 말대로 레온이 괜히 무리해가지고 죽어줬죠. 이제 내가 다시 잼 먹은 상대를 끌기만 하면 된다. 어, 어디야? 여기다! 아, <laughs> 아, 이거 끌었으면 대박인데. 미쳤다. 게임 졌네. 실화야? 오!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, 이거 자, 이거 자, 잡아, 저 잡아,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못 잡아? 잡았어. 저, 저, 궁, 아니, 뭐해? 어? 잡긴 잡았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서 침착하게 궁을 채우고 끌어서, 그렇지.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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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쟤도 죽었네. 괜찮아, 괜찮아. 나 천천히 좀 해라. 어? 이거 또 레온이? 이렇게 피해주고. 그렇지. 좋아. 이거지. 그냥 끌어버리고 잡아버리고. <laughs> 어, 개겼습니다. 뭔가 내 시나리오대로 가진 않았는데 그래도 결말은 내가 원하는 대로 왔으니까 어, 승리. 이게 중요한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어, 못생긴 브롤러 탑 파이브가 아니고 탑포지? 어, 못생긴 브롤러 탑포를 선정해봤습니다. 뭐 장난식으로 한 거니까 뭐 <laughs> 애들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. 해서 이번 영상 끝.